오늘의 팬아트 감사합니다. 아, 힘들다. 오늘 인기가요만 하면 끝나는 거지.
저녁에 행사 하나 있어.
아니, 나도 쉬는 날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아, 또 무슨 행사인데?
횡성 한우 축제.
횡성 한우축제? 가야지. 혹시 한우도 좀 먹을 수 있나?
무한리필 해주신대.
노래 끝나자마자 바로 뛰어나갈게.
너 오늘 일 위 후보잖아.
아, 상 받고 바로 뛰어나갈게. 형, 그러면 나는 생방 시작하기 전까지 좀 자고 있을 테니까 자리 좀 비켜줄래?
너 쉰다면서 슬라임 만들면 알지?
나도 알아. 저번에 협찬받은 옷에 슬라임 묻혀가지고 소속사에서 슬라임 금지령 내렸잖아. 나도 그날 얼마나 미안하던지. 그 옷이 일억 오천이라며? 하긴 나 같은 탑 아이돌이 그 정도는 입어줘야지.
아무튼 슬라임 만들지 말고 푹 쉬어.
후... 내가 이럴 줄 알고 숙소에서부터 준비해왔지. 일단 풀이... 아! 오늘은 우리 응원복 <laughs> 솔솔 도레미파 솔솔.
너무하냐?
아, 목이 아직 안 풀려가지고 아, 음료수 한 잔 먹고 시작해야겠다.
잠깐.
어?
또 흘리지 말고 컵에 따라 마셔.
아, 형 그러면 종이컵.
뭐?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야지. 자.
아, 역시 역시 최고의 매니저. 와, 진짜 대기실을 뒤집어 놓으셨다.
뭐 이 정도 가지고. 근데 왜 안 짜?
아니, 아까 전에 리허설에서 조금 아쉽더라고. 형이 한번 다시 들어봐 볼래? 도레미파 솔솔.
약간 쏠해서 불안하다.
그치, 솔에서 너무 이렇게 튀지. 내가 또 완벽주의자잖아. 우리 팬분들한테 어떻게 아쉬운 무대를. 형 어디가? 형! 형 돌아와! 정말 최고의 매니저야. 어, 형한테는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슬라임으로 이렇게 치유받고 최고의 무대를 팬분들에게 선사해드리는 게 아티스트의 참된 일 아니겠어? activator를 좀 넣어주고. 아, 정말 이 센스 어쩔 거야? 이렇게 센스가 넘치니 탑 아이돌이 되지 안 되고 백이겠냐고. 잠깐 저을 만한 게, 아, 아쉬운 대로 이거, 이거라도 쓸까? 좋아, 이 정도면 슬라임은 된 것 같고. 그럼 이제 여기다 파츠.
너 이럴 줄 알았어. 활동기간에 젤리 금지라고 했지.
아니, 사실은 아니, 아까 전에 팬분이 너무 야위어 보인다면서 이걸 잽싸게 던져주시더라고. 아니, 팬분이 주신 건데 버릴 수 있어? 형이라면 그럴 수 있어?
어.
쓰레기. 형, 얼마 안 되지만 넣어도.
조금만 먹어라.
알았어, 딱 하나만 먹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.
근데 왜 안 짜?
아, 이제 잘라고.
너 진짜 슬라임 만들고 있는 거 아니지?
형, 내 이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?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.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쌀 때마다 시간이 멈추길 기도했다고. 자, 봐. 뭐 있어? 아무것도 없잖아. 이거, 이거 귀마개야. 이거 내가, 내가 마음의 안정을 찾으려고 준비한 향초고, 형이 시키는 대로 음료수도 이렇게 컵에 따라 먹었다고.
내가 오해했어, 미안해.
그래, 화려한 조명에 너무 많이 감싸줬더니 좀 쉬고 싶네.
그래, 쉬어.
그래도 우리 형이 참 착해. 이렇게 뚜껑을 볼 생각은 안 하잖아? 난사 비즈도 좀 넣어주고, 그리고 또 의심받을지 모르니까 향초를 미리 좀 켜놔야겠어.
아주 좋아.
달파야.
어.
너 근데 그 상자 뭐냐? 설마 고기의 슬라임?
와. 아니 형 여기서도 아무것도 안 나오면 어떡하려고 지금.
딱 보니 나올 것 같은데?
다시 한번 생각해봐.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. 이걸 열어보는 순간 형과 나의 관계가 어? 어... 그렇게 될 수 있다?
네, 일단 열어보세요.
그래, 열 개. 자, 오는 길에 팬분이 주신 선물이야.
안에도들 쳐봐야지.
자, 봐. 뭐 있어? 없잖아. 없다고.
뚜껑은?
어? 형 다시 한번 생각해봐.
그래, 내가 좀 심했지? 그래도 봐야겠어.
아무것도 없지? 난 형한테 너무 실망해서 진짜 더 이상 아무 말도 하고 싶지가 않다.
미안해, 대표님이 잘 지켜보라고 하셔서.
어, 밴드에 실이 좀 튀어나왔거든? 미안하면 가위나 갖다 줘.
내가 해줄게.
아니야, 내가 할게. 아무리 내가 탑 아이돌이지만 탑 아이돌도 실 제거쯤은 혼자서 해야지. 이게 바로 탑 아이돌의 미덕 아니겠어?
역시 탑 아이돌이다 자혁이.
고마워. 형 그러면 나 좀 잘게. 이 향초 킨 거 보이지? 좀 자려고 켰어.
그래 얼른 자.
아, 이제 안 들어오겠지? 형 미안해. 오늘은 이거 잘라서 넣을 거야. 그리고 형 미안해. 이 귀마개도 재료로 쓰려고 산 거야. 그러면 아까 전에 하리보에 넣어놨던 파츠 이것도 이렇게 착착착 넣어주고.
달파야니 커스텀 마이크 왔어.
커스텀 마이크를 샀다고? 아니 우리 대표님 돈 많으시대? 아 많지. 내가 벌어다 줬지. 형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. 탑 아이돌은 이렇게 평범한 마이크를 써도 탑 같은 실력을 보여주는 게 진정한 탑 아이돌이라고 생각해.
너 갖고 싶다고 징징거렸잖아.
어?
얼른 마이크 줘 반납하게.
그, 그래. 바, 바꿔와. 자.
무슨 소리야?
어?
마이크에서 소리가 나.
형 그거 몰라? 요새 마이크 신기술 탬버린 마이크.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. 탬버린 기능 있는 마이크야.
달파야 열어야지.
거의 다 만들었는데.